가보죠? 네. 안녕하세요. 마리소리티비의 민지.
승현입니다.
우리 오늘 어디 가요?
베이비페어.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베이비페어를 갑니다. 오늘은.
와,
예솔이는 지금 할머니가 봐주고 계셔서 없어요. 불안하다. 예솔이 없으니까.
처음이야.
과연 예솔이가 네 시간 동안 잘 버텨줄지.
버틸 거야. 원래 예솔이랑 차 탈 때는 클래식 듣는데 없어서 가요 틀었어.
<laughs> 완전 좋다. 둘만 오랜만에 둘이서 데이트하는 느낌.
이것도 예솔이 일하러 감.
응?
데이트가 아니라.
맞아. 너무 좋아요. 데이트 아닌 데이트. 운전. 저희 오빠는 아직까지 초보 운전이에요. <laughs> 예솔이 없어서 머리 풀어도 되는데. 근데 이제 묶는 게 습관이 됐어. 보통 출산 전에도 베이비페어를 많이 가고 이제 애기 낳고 난 다음에도 많이 가는데 저희는 이제 예솔이가 뒤집기를 시작해서 이제 매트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트 알아보러 가요. 요즘에는 인터넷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베이비페어 가서 가격 알아보고 좀 저렴한 곳에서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베이비페어 가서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베이비페어는 조금 빨리 가는 게 좋은데 저희는 좀 늦게 출발했어요. 베이비페어는 둘째 날에 가는 게 사람이 제일 없어요. 그래서 둘째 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이건 해야 돼.
<laughs> 터널이다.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 미리 막 물건 많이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별로 많이 안 샀는데 주변에서 다 들어왔어요. 주변 분들이 너무 많이 주셔서.
왼쪽 방향입니다.
좌회전하라고? 아, 아니다, 아니다.
잘못 찍었네.
오빠가 짜증이 났습니다.
안 나거든.
제가 목적지를 잘못 찍었거든요. 나도 커피 먹고 싶다. 가, 가.
잘, 좌회전 해야 되는데 나?
파란불이잖아. 어?
그 좌회전 해야 되는데 왜, 왜 가라 해 너?
근데 왜 갔어? 아니, 오빠 중간에 아, 넘었잖아. 가려고.
어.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왜 그래?
아니, 그러면 오빠가
잠시 후.
이 차 안에 무슨 빚을 내가 다 받고 있어, 지금. 지금 봐봐. 이 베이비페어 때는 주차 전쟁입니다. 그래서 베이비페어는 조금 서둘러서 오는 게 좋아요. 자, 벡스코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기 벡스코. 이제 들어갈 거예요.
아니 이렇게 가면은
네. 저쪽으로 가면요. 무료 초대권, 사전 등록, 유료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인터넷에서 미리 사전 등록하시면 이제 쉽게 무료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런 띠 같은 거를 줘요. 착용하시고 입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장을 했습니다.
베이비페어는 큰 규모의 박람회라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요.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지만 충동구매를 막기 위해서 미리 구매할 물품을 적어 오시면 좋아요. 기본 참여 업체는 유모차, 카시트, 매트, 목욕용품, 도서, 아기옷과 액세서리 등 이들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꼭 구매할 걸 미리 알아보고 여기서 좀 더 저렴하게 판매하면 여기서 구매합니다. 그리고 하는 장소와 하는 규모에 따라서 참가하는 업체도 다르니 미리 사전 등록을 하실 때 참고하시고 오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까지 찍고 저희가 구매한 거는 따로 보여드릴게요. 짠!
탈탈 털리고 왔다.
<laughs> 갔다 왔습니다. 베이비페어 안녕!
꼭 필요한 걸 메모해서 가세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와.